벌써 구월이 시작했습니다. 이제 구월 말이면은 이제 명절도 오고, 이제 추석이란 명절을 앞두고 아마요 이제 산으로 조상님들 그 이제 성묘 한다고 이제 벌초하러 많이 올라오실 겁니다. 그 시기만 지나면 이제 시월 이제 중순 정도 되면은 이제 아이들 데리고 이제 산을 조금씩 다녀볼 생각입니다. 아직은 이 산에 풀이나 아니면 벌초하러 올라오시는 분들이 어, 추석 전까지 해서 다니시기 때문에 어, 함부로 어, 삼형제 데리고 산에 올라가기가 조금은 부담스럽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한 달 조금 지나면 이제 아이들 데리고 올 가을, 겨울, 내년 이제 봄까지 또 이제 산행 운동 할 수 있는 시즌이 다가옵니다.
모습이라 생각합니다. 어, 저 벌집 있습니다. 벌집. 이 뭐 막 말벌집. 야, 찬아 일로와. 그 건들면 안 되겠다. 벌집 엄청 큰 게 저기 있네요. 와, 지금 봤습니다. 찬아 일로와 일로와. 찬아 이쪽으로 와라. 그 벌집 건드려서 좋을 거 없다. 너 벌에 한 방 쏘이겠다 야. 농장에 생각지도 않은 벌집이 자리하고 있네요. 몰랐습니다. 오늘 처음 봤습니다. 풀이 있다 보니까 잘 안 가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, 벌집이 생각보다 큰 게 있습니다. 저 안쪽에 망 접어놓은데 거기다가 벌집을 지어서 지금 어, 땡벌 같습니다. 땡벌. 좀 처리하기가 조금 곤란할 것 같네요. 겨울에 추워지면은 없어지면 그때 이제 없애야겠습니다. 아, 벌집 큽니다. 애기 머리통만 하네요. 야, 저번에 초기 돌리면서도 못 봤는데 작은 벌집이 아닙니다. 마리수도 좀 되는 거 보니까 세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술이라도 담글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뭐 그런 거 잘 모르다 보니까 일단은 근처에 가면 안 되겠습니다. 지금 저렇게 산에 오르다 보면은 아직 풀이나 마른 가지 쓰러진 데에서 저런 벌집들이 충분히 눈에 안 보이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함부로 또 올라가기도 어렵습니다. 잘못 건드렸다가는 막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제 산바람이 이제 불어지고 푸릇푸릇한 게 이제 누렇게 변할 때 돼서 좀 잡풀들의 기세가 좀 눌러지고 나서 올라가는 것도 안전한 산행의 하나입니다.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. 여기 뭐 대문만 열어놓으면은 아이들 나가서 한 바퀴 돌고야 오겠지만은 그래도 견주인 저가 옆에 있는 거하고 이 산행하는 아이들의 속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. 날씨가 꾸룩꾸룩한 게 또 뭐가 하나 내릴 것 같기도 하고 하네요. 아이들 모질 보면은 굉장히 거칠지요. 거칩니다. 개가 이게 보면은 다릅니다. 저도 어릴 적부터 뭐 이게 저게 많이 키우고 또 진돗개도 키워보고 또 어릴 적에는 뭐 제가 어려서 뭐 개에 대해서 제가 리드할 수는 없었지만 집에 어른께서 뭐 일본 개하고도 교배도 시키고 그때 한창 투견이 유행, 유행할 때라 가지고 그 시기적으로 개들이 그렇게 그런 식으로 진돗개가 잡종화가 많이 됐습니다. 뭐 어릴 때야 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소신이 있었겠습니까? 그냥 이쁜 강아지, 멋진 강아지 뭐 이런 게 우선이었고 키우고 싶었던 게 다였죠. 근데 요즘은 머리가 크고 제 나름대로 이제 얘네들을 키우면서 번식도 한 번씩 하고 앞으로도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 더 순수한 진돗개의 모습을 음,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큽니다. 그래서 인터넷으로도 저도 요즘 많이 눈요기 겸으로 해서 많이 사진, 혈통 이런 거를 조금은 눈으로 보고 공부하고 있습니다. 솔직히 여기서도 강아지 두세 마리는 더 키울 수 있는 환경입니다. 하지만 제가 여기서 실거주하고 있고 이러면은 충분히 케어도 하고 하겠지만 말 그대로 주말 농장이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좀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숫자를 늘리지 않고 있습니다. 여유가 생기면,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움직일 수 있는 때가 오면 그때 되면은 이제 한번 이 아이들을 기, 기초로 해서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모습을 한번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. 개구리 잡았어. 저 아이들 귀를 보면은 이게 숙여져 있죠. 이게 법구라고 하는 겁니다. 법구. 어떤 분들도 이 법구 보고는 잔물이 섞였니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진돗개 모습에서도 이렇게 법구가 있습니다. 법구, 반법구, 조금 덜 세워진 반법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법구가 어릴 적에 귀가 안 서서 어떤 분들은 이제 귀 작업이라 해서 테이핑 작업을 해서 세우기도 하고 하는데, 강아 일로와! 강아! 세우고 하는데 저는 또 이 법구가 또 매력이 있습니다.
전혀 뭐 잡물이 들어가서 법구가 됐다, 법구다, 뭐 이런 거는 아니니까 보시는 분들도 간혹 댓글 다실 때 법구 모습을 보고 뭐 잡종 아니냐 하는 댓글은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강아, 강아, 일로 내려와. 강이 저것도 울타리 밑에 또 구멍 없나 싶어서 지금. 찬아, 나가지 마라. 데리고 와. 남이, 남아, 일로 와. 그렇지. 심심하지? 조금만 있자. 조금만 있으면은 괜찮아진다. 찬이. 울타리 밑에 똥 싸고 있습니다. 걸음주나. 담아 가서 빨리 일 보고 오라 그래, 애들한테. 어?